안녕하세요. 실전 유니버셜 카드 메이저로 보는 전생 이야기 안젤라입니다. 요즘은 타로가 대중화되어 많이들 공부하시고 시중에도 관련 서적이나 영상들로 누구나 리딩이 가능하시리라 봅니다. 저는 이 강좌에서 키워드나 의미, 내용의 카드 해석이 아닌 실전에서 활용해보고 느낀 내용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누구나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나는 누구인지, 내 주변은 왜 이런 건지, 나는 왜 이렇게 살까 하는 이유로 전생이 궁금하실 듯해요. 전에는 현재 모습이 과거의 나이고 전생이고 미래이기에 내담자에게 전생에 대해선 크게 생각하지 말고 조언해드린 대로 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 근래에는 저절로 전생의 이야기를 하며 당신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위치였고 이런저런 관계성으로 인해 이렇게 되었다고 알려드리게 되더라고요. 그러기에 바꿀 수 있는 것을 고치면 그분들의 고민들도 해결이 되시더라고요. 전생. 그것은 그동안 수억 겹의 많은 기억과 경험을 품고 디엔에이로 존재하며 무의식의 상태로 상황, 경험, 마음, 시간 등을 부리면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걸 모르고 살아갈 수도 있고 알고 살아갈 수 있지만 그렇다고 어떻게 할 수도 없었기에 그냥 그렇구나 하면서 열심히 지금 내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세상은 좋은 전생은 더욱 적극적으로 좋게 키워나가고 안 좋았던 전생은 정보 정리를 해서 바꾸고 없애나갈 수 있는 상황으로 변했기에 당신의 전생은 이런 사람입니다 하는 말에 휩쓸리지 말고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잘 살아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수억 겹의 전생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전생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이런 상황에 이런 마음 상태인데 어떤 전생으로 이런 걸 겪을까 하실 때는 카드를 뽑아보세요. 지금 이 상황에 그 전생이 연결되어서 일이 일어나는 것이기에 잘 받아들이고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상담 시 활용하는 방법이지만 절대 이게 맞아 하는 것은 없습니다. 모두 각자 나름대로의 인생과 살던 방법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판단이나 여러 가지 변수들이 일어나서 때때로 안 맞을 수도 있고 설마 하실 수도 있지요. 또한 상담을 하며 활용을 하다 보니 키워드나 기타 여러 상황을 저에게 맞게 변형시켜 놓아서 이 전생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알고 계시는 키워드와 다른 내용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전생을 보는 방법에는 하나만 뽑는 원카드를 권해드립니다. 두세 개 뽑고 싶으시면 잘 정리하시면 되겠죠. 카드 리더의 일반적인 전생은 말과 마음과 기운으로서 사람들을 힐링시키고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소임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옳고 바른 마음으로 리딩하신다면 여러 전생이 열리는 경험도 하실 거예요. 그러나 개인적으로 쓰심에 있어 나오는 결과에 대해서 자신의 선택과 책임이 있음을 알려드리며 어떠한 상황도 저와는 무관함을 고지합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공유를 해야 하는 시기이기에 그동안 익혔던 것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